살아가는 힘과 지혜를 함께 나눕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십칠 세 현역 한의사 정한수입니다. 오늘 아침 발이 무겁고 뻐근하셨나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힘들고 발걸음이 자꾸 무거우셨죠? 저도 그랬습니다. 삼십 년 전만 해도 아침마다 발이 욱신거려 하루를 시작하기 두려웠습니다. 이제 끝인가 싶을 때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 팔십칠 세에도 저는 매일 한의원에서 환자를 보고 주말이면 손주들과 동네 뒷산을 오릅니다. 어떻게 가능했냐고요? 비싼 약이나 특별한 기구? 아닙니다. 그저 우리 몸의 소중한 발을 제대로 보살폈을 뿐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들면서 우리는 많은 걸 포기합니다. 이제 늙었으니 어쩔 수 없지라며 손주들과 뛰어노는 걸 포기하고 산책이나 여행 같은 취미도 접습니다. 밤이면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까 걱정하며 잠자리에 들죠. 그 마음 저도 압니다. 하지만 육십 년 넘게 한의사로 살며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분들은 모두 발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썼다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늦었다고요? 천만에요. 제 말 믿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자, 이제 육십 년 한의사 경험으로 터득한 발 건강 비결을 함께 나눠볼까요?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커다란 그물입니다. 그중 발은 마치 그물의 중심 고리처럼 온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발견한 발 관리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몇 분만 투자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운이 돌며 온몸이 가벼워집니다. 왜 발이 중요하냐고요? 한의학에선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 부릅니다. 발에는 칠천 개가 넘는 신경 끝이 있고 온몸의 장기와 연결된 경락이 지나갑니다. 발의 혈관과 근육이 심장을 도와 피를 온몸으로 돌게 하니까요. 발을 잘 보살피면 심장 건강이 좋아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잠도 더 잘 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발을 소홀히 하면 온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발 관리를 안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한의학뿐 아니라 현대의학으로도 보면 발은 온몸 건강의 기초입니다.
발을 소홀히 하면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먼저 혈액순환이 나빠져 다리가 붓고 저립니다. 이는 정맥류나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발바닥의 신경 말단이 자극받지 않으면 장기 기능이 약해져 소화불량, 변비, 심지어 간 기능 저하까지 올 수 있습니다. 발가락 사이를 깨끗이 하지 않으면 무좀이나 염증이 생겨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특히 당뇨병 환자는 심각한 감염으로 발 절단 위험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발 피부가 건조하고 갈라지면 균이 침투해 염증이 생기고 만성 피로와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육십 년간 환자를 보며 느낀 건 발 건강을 무시하면 심장병, 고혈압, 수면 장애 같은 전신질환 위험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발은 작지만 그 영향은 온몸에 미칩니다. 제 한의원에 칠십팔 세 박영철 할아버지가 찾아오셨을 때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는 거의 걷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정 선생님, 발이 너무 아파 화장실 가는 것도 고통스러워요.
이제 제 인생은 끝난 것 같아요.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발을 살펴봤습니다. 굳은 살이 깊게 박히고 피부는 갈라져 있었죠. 발가락 사이는 습기와 균으로 염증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제가 물었죠. 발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그는 대답했습니다.
관리요. 그냥 물로 씻기만 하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발을 단순히 씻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큰 오산입니다. 이제 제가 육십 년간 환자들과 함께 실천한 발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먼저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세요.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 보세요. 물은 체온보다 살짝 따뜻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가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손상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저는 물에 소금 한 줌이나 쑥 잎을 넣으라고 권합니다. 소금은 부기를 빼주고 쑥은 혈액순환을 돕죠. 쑥이 없으면 생강 한 조각을 넣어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발의 경락이 풀리고 온몸 피로가 사르르 녹습니다. 발을 담그는 동안 발가락을 까딱거리거나 발바닥을 가볍게 문지르면 더 효과적입니다.
팔십 세 김영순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이십 년간 고생하던 불면증을 극복했어요. 그녀가 말씀하셨죠.
정 선생님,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니 다리 붓기가 확 빠지고 밤에 푹 자요. 이 나이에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당뇨나 고혈압 있으신 분들 이 방법 꼭 해보세요. 두 번째, 발바닥 부드럽게 문지르세요. 발바닥은 온몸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가득합니다. 매일 아침 저녁 오 분 손가락으로 발바닥을 부드럽게 문질러 보세요. 발 뒤꿈치부터 발볼, 발가락까지 원을 그리듯 주물러 주면 됩니다. 특히 발볼은 위장과 간 경락이 지나가는 곳이라 신경 써서 문지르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자극하세요. 마사지 후 따뜻한 물로 발을 씻으면 더 좋아요. 이 방법은 소화 기능 개선, 변비 해소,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칠십오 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십 년 넘게 고생한 소화 불량이 나아졌습니다. 한 선생님, 밥 먹고 속이 더부룩하던 게 사라졌어요. 이 나이에 이렇게 기운이 돌 줄이야 하시더군요. 세 번째, 발가락 사이 꼼꼼히 세척하고 말리세요. 발가락 사이는 습하고 어두워 균이 번식하기 쉬운 곳입니다. 샤워 후 부드러운 수건이나 면봉으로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닦고 완전히 말리세요. 특히 수영 후나 비 오는 날 신발이 젖었을 때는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소홀히 하면 무좀이나 염증이 생겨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심하면 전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칠십팔 세 이옥자 할머니는 발가락 사이 무좀으로 고생하다 이 방법으로 나았습니다.
정 선생님, 발가락이 간지럽고 따끔거리던 게 싹 나았어요. 이렇게 쉬운 방법인 줄 몰랐어요.
네 번째, 보습 크림과 편한 신발. 나이 들면 발 피부가 건조해지고 갈라지기 쉽습니다. 샤워 후 쑥 연고나 천연 보습 크림, 예를 들어 코코넛 오일을 발라 부드럽게 유지하세요. 보습 크림은 자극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집에서도 미끄럼 방지 슬리퍼를 꼭 신으세요. 신발은 발에 잘 맞고 충격 흡수력이 좋은 걸 고르세요. 맨발로 딱딱한 바닥을 걷는 건 발 건강에 최악입니다. 이걸 무시하면 발과 무릎 통증이 심해지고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팔십이 세 최만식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발 통증을 줄였습니다.
선생님, 푹신한 슬리퍼 신고 보습 크림 바르니까 아침에 발이 가벼워요. 손주랑 공원도 같이 걸었어요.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발 건강이 좋아지고 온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발 관리는 단순한 위생이 아닙니다. 온몸 건강이 뿌리입니다. 매일 발을 살펴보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조치하세요. 특히 당뇨병 환자는 정기적으로 발 전문의를 찾아야 합니다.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하실까봐 간단한 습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하루 오 분만 투자하세요. 아침 커피 마실 때 발바닥 문지르고 저녁 드라마 볼 때 따뜻한 물에 발 담그세요. 둘째, 매일 조금씩 하세요. 한 번에 완벽히 하려 하지 말고 월요일은 발 담그기, 수요일은 발바닥 문지르기 이렇게 요일별로 나눠보세요. 셋째, 기존 습관에 연결하세요. 샤워 후엔 꼭 발가락 사이 말리고 잠들기 전엔 보습 크림 바르는 식으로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육십 년 한의사로 살며 보니 팔십 대, 구십 대에도 이 방법 시작한 분들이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팔십칠 세 박순자 할머니는 여섯 개월 만에 다리 부기가 빠지고 혈압약을 줄였습니다. 한 선생님, 이 나이에 이렇게 가벼워질 줄 몰랐어요. 아침이 기다려져요. 구십 세 이영호 할아버지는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셨죠. 늦게 배운 건강법이 이렇게 좋을 줄이야. 손주랑 산책하는 게 꿈만 같아요. 지금 시작하세요. 마지막으로 꾸준히 하세요. 저는 팔십칠 세에도 매일 환자를 보고 손주들과 뛰놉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오래 사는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평생 소홀히 여겼던 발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정한석 한의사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